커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뭐야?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봄이라서 보통 이맘때쯤이면 가장 먹고 싶은 게 맛있는 샌드위치잖아요. 샌드위치 중에서도 말랑말랑하게 그 속이 그렇게 무겁지 않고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의 가장 좋은 빵 중에 하나가 치아바타. 사실 빵이 오븐과 환경과 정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집에서 사용하는 오븐에 따라서도 이 레시피가 안 맞을 수도 있어. 그래서 어, 빵은 레시피 공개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여러 번 테스트 해봤는데 믹서기 안 쓰고 손으로 남아게도 만들 수 있는 간단한 폴딩 방법으로 치아바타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그러면 샌드위치도 같이 만들어요.
이거 사왔잖아 우리. 그래서 오늘 회식, 회식 플러스 포식이야.
회식 플러스 포식.
어, 회식 플러스 포식이야. 어, 그래, 그래도 커피는 내가 사야 돼?
네. 커피, 커피!
<laughs> 일단 재료 소개 먼저 들어갈게요. 도구도 이런 플라스틱 통 일단 요거 하나 있으면 좋고, 요거 가지고 계속 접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리고 scraper, 그리고 두 가지 있을 거예요. 강력 밀가루 하고, 우리는 그래도 통밀이 좀 들어가면 약간 그 씹히는 식감이 좋아서 통밀가루 썼어요. 만약에 통밀가루가 없으시면 그냥 강력 밀가루 써도 돼. 요거 두 개 섞을 거고, 드라이 이스트, 생이스트도 좋고 우린 드라이 이스트 썼고, 요거 꿀, 그리고 올리브유. 올리브유는 그 포카치아 만들 때도 내가 얘기했잖아요. 좋은 올리브유 쓰세요. 산미감이 좀 많이 나는, 풀향이 많이 나는 올리브유가 갓 수확한 지 얼마 안 된 올리브유이기 때문에 좀 추천드리고, 그리고 물, 소금 이렇게. 그러면 끝.
뭐 생각보다 간단하네.
응.
발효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리죠. 지금부터 알려줄게. 이거 만들고 나면 아, 치아바타는 사 먹는 거구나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발효 계속 해놓고 해놓고 하면 그게 나만의 휴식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음, 추천드려요. 미지근한 물, 이스트, 그다음에 소금.
어, 꿀 바로 넣어요?
네, 다 넣고 섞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가루.
몇 인분이에요?
딱 세 개 나와. 우리 세 명 샌드위치.
커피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이제 이거 들어갈 거예요. 좀만 기다려봐봐. 이제부터 섞어놓은 다음에 다 시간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거 잘 섞어주고 가루 안 보일 때까지. 남아 이리 와봐. 커피 먹을 수 있어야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발효 시킬 거예요. 살짝 이렇게 덮어두고 이렇게 뜨거운 물이에요. 살짝 덮어준 다음에
몇 분?
기다려. 오십 분. 응.
잘 먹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민주님 인생 치아바타는 어디였어요?
이태리. 이태리에 그,
치아바타 이태리아, 이탈리아 거잖아.
아니, 그 치아바타 뜻 뭔지 알죠?
슬리퍼.
슬리퍼. 오, 빵 잘알. 빵 잘알.
맞아요.
누가 만들었게?
아, 이것도 그 전에 말해줬었는데.
그 예전에 했었잖아요.
샌드위치?
치아바타.
치아바타.
카레 있어. 출신의 자기 아버지의 공장을 물려받아서 더 개발해 나가서 이제 치아바타를 만드셨다는 설이 있죠. 설이 있는데 생각보다 그 역사가 오래되지 않았어요. 프랑스에서 이제 이태리로 여행을 갔었던 적이 있는데 그 역에서 파는 치아바타 샌드위치 먹었는데 내가 아는 빵 맛하고 너무 또 다른 거예요. 너무 말랑말랑한 거예요. 말랑말랑하고 기공도 크고 해가지고 프랑스에 바게트가 있다면 이태리에는 치아바타가 있구나. 그게 약간 자존심 싸움이기도 하, 하대요. 그 말랑말랑하고 그 기공이 막 큰 구멍 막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묵직한 빵 느낌이 아니라 샌드위치 빵에 어울리는 거야. 그래서 다 같이 먹어도 빵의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아삭한 야채 맛과 뭐, 뭐 햄 맛과 뭐 치즈 맛과 버터 맛 이런 걸 느껴야 되는데 대구에 랑잠이라는 데가 있어. 너무 너무 깜짝 놀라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구에 갈 때마다 미리 전화하거든요. 혹시 다 팔렸냐고. 근데 지금은 이제 맛이 어떻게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는데 꽤 오래됐어요. 대구 민수님들 혹시 계시면 랑잠. 나와케는?
저요?
어, 유민주?
그때 우리 테스트하면서 만든 거.
람지는?
그 외계인 방앗간?
외계인 방앗간? 서울의 외계인 방앗간. 가보고 싶다. 오십 분 지났죠? 이제 첫 번째 폴딩을 해줄 거예요. 물을 묻혀주고 한 번 돌려주고 아직은 많이 질어요. 두 번 돌려주고 세 번, 네 번.
또 이제 살짝 덮어주고 사십 분.
돌리면서 폴딩을 해야 되구나.
음. 왜냐면 이걸 빼내지 않고 하는 거잖아요. 이러면서 됐어.
또 해요, 발효?
아니, 네, 또 해야지.
아,
사십 분. 여기에 가스들이 좀 보이죠? 이렇게 보면,
어, 탱글탱글하네.
음, 그쵸. 그리고 여기 종이홀 좀 찢어놨거든요. 여기 이렇게 막, 막 빵처럼 부풀어 오른 건 아니지만 여기 보면 이렇게 기포들이 올라와 있잖아요. 이렇게.
음,
음, 잘 발효가 됐다는 뜻이고, 위에다가 한 번 더 가루. 이제 세 개. 람지 거, 나마키 거, 내 거. 붙었어. 그래서 퍼져서 붙지 않게 이제 실온 발효.
얼마나?
한 삼십 분? 사십 분? 삼십 분으로 갈게요. 됐어.
비주얼 좋은데?
터질 것 같죠?
냄새는 더 좋은데?
그쵸. 샌드위치를 먹어보자고요. 어, 뭐 발효도 잘 된 것 같고 이제 안에 있는 속재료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이거 한번 커팅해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딱 들었을 때 묵직한 느낌보다 뭔가 어 이거 부풀었네 라는 느낌이 들면 가장 맛있겠죠. 자, 좀 식히고 잘 나왔어요. 응? 잘 끝까지 잘라줄게요. 아주 가볍게 잘 발효됐죠?
슬리퍼 같아.
진짜? 어떤 면에서?
이거 슬리퍼잖아.
아하, 발자 이게 모양이, 아, 이거는 남학회 거.
발 모양. 귀여운 슬리퍼.
샌드위치 만들 때?
음. <laughs> 네, 두 번째. 어, 잘 나왔어요. 기공 많고 기공도 넓고 가벼운 느낌이고, 이건 람지 거.
오! 김 나는 거 봐.
네, 그 정말 얼마나 가볍게 올라오는지 보이죠? 우선 이거, 요거는 세로로 잘랐으니까 이건 나중에 샌드위치 만들어줄게.
응.
근데 이거는 우리 올리브유에서 먹어볼까?
약간 와인 같았어, 방금.
어. Bon appéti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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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ood?
배고팠지? 음.
잠깐만. 어때?
응? 너무 맛있는데?
어. 음.
어때? 맛있죠?
맛있다.
음, 맛있죠?
음.
야, 이거에 이제 맛있는 과일이랑, 어, 또 내가 또 샌드위치 하나 더 기가 막히게 만들잖아. 이거는 벌써 먹었으니까 이건 내 걸로 하고. <laughs>
치즈?
버터.
더
근데 잠봉 깔고 버터 올려도 되고 뭐 순서는 뭐 상관없고
적당히.
적당히 잠봉 많이.
잠봉, 잠봉 많이.
잠봉. 보통 볼륨 높은 샌드위치는 이렇게 종이 포일이나 아니면 wrapping, 플라스틱 wrapping 해가지고 딱 잘라주면 되게 예쁘게 깔끔하게 떨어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바로 먹을 거니까 이거 하나 놓고, 그 다음에는 우리 뭔가 건강한 느낌 좋아하는 람지한테는 머스타드, 머스타드.
뭐예요?
뭐예요?
브리치즈예요. 이거는 약간 뭐랄까 미식가들이 좋아할 맛이야. 왜냐면 브리치즈가 좀 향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고 약간의 그 치즈 꼬릿한 냄새가 나니까 나는 호.
저는 좋아요.
응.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우리 호두 있죠? 아까 치아바타 꺼내면서 좀 구우려고 했는데 못 구웠어. 괜찮아. 이거 그 알죠? 람지는 그 브리하고 애플하고 애플브리라고 하잖아요. 궁합이 정말 좋거든요. 짠! 요거는 내일 우리 람지 점심이라고 찜해놨기 때문에 댓글 달아줘. 그 피드백. 그래서 요거는 남겨두고, 아, 나, 나는 그래도 잠봉베르에 좀 페퍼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나, 내, 내 거.
저는 후추 많이.
후추 많이? 나마키는?
적당히.
Bon appétit?
음! 맛있다.
묻었어요.
원래 bon appétit 좀 묻어도 돼. 빵이 좀 얇죠? 그러니까. 음.
음, 맛있어.
우리 몇 시간 기다렸지? 여섯 시간?
완전 아침 열 시부터 기다렸으니까 여덟 시간.
나, 음, 아무튼 행복한 맛이에요. <laughs>